반갑습니다. 주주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영상은 카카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뭐 코로나로 시작해서 코로나로 끝난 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사실 이슈는 많았습니다. 뭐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주요 대기업들의 실적 발표도 시작했고, 뭐 어제 하한가였던 신풍제약이 장중에 이제 양전환 시도도 하고 반등 시도도 나왔고, 뭐 장중에는 김정은, 북한의 김정은이 이제 또 건강 이상설이 있다, 뭐 이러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지만 결국 시장의 중심은 코로나 확산에 잡으면서 이제 시장이 좀 건강하지 않았던 하루입니다. 어, 오늘 카카오가 오히려 이제 코로나 확산세에 언택트 대표주 대장주로 움직이면서 좀 강세를 보여줬는데, 오늘은 이제 카카오에 대한 외국계 리포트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고, 코로나 확진자가 이제 천 명대를 돌파하는데 당분간 가는 추세로 봅니다. 일, 이 주는 가는 걸로 보고 이거 자세한 내용은 또 영상 후반부에 계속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어, 관심 추천 종목 현황 체크해보시고 이제 신규 추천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위해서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봅시다. 오늘의 카카오 일봉 차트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고 장중에는 이제 삼 점 팔 퍼센트, 사 퍼센트 가까이도 오르면서 언택트 대장주로서의 이제 흐름을 좀 양호하게 보여줬죠. 어, 흐름을 보자면 이제 단기 이평선 계속 타고 올라가면서 긍정적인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게 주가 이탈 없고 이제 십육만 원 구간 위에서 주가 유지해준다면은 이제 자리매김하면서 상승 추세 가파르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카카오뱅크라던가 카카오페이 상장 기대감이 칠월 말에서 팔월 초까지 이제 작용이 된다 하는데 벌써 칠월 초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칠월 중순이 가까워지고 있고 이제 좀 단기 수급 공백도 노린 이제 조정도 대응, 유의하셔서 대응하셔야 된다라는 관점도 말씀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시장 같은 경우는 제가 요즘 계속 시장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 오늘 코스닥 지수만 하더라도 이렇게 지수는 상승 강보합권에서 마감을 하긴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은 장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체감상으로는 하락장에 더 가까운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뭐 지수가 오르면 뭐합니까? 내리는 종목 수가 더 많은데 이러한 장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체감 시장 온도가 좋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오늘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뭐 코로나 확산에 기술주 강세 대장으로서 상승세를 보였지만 그래도 어, 그리고 또 뭐 삼성전자, 엘지전자 이런 종목들이 기대, 어, 실적 이후 이제 기대감 소멸이 작용되면서 좀 수급 반사 수혜도 받고 이러한 수혜를 받긴 했지만 이제 또 주목, 주목해야 될 거는 오늘 신규 확진자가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천 명을 넘었다 이겁니다. 이렇게 이제 또 신규 확진자가 천 명이 넘어가면은 이제 확산세가 시작하고 나면은 지금 이제 또 대유행 조짐을 보이고 있죠. 이제 확산세가 시작되면은 통상적으로, 통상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있어왔던 그런 현상에 비추어서 말씀드린 건데 통상적으로 일 주에서 이 주는 확산세가 지속이 되었다.
그럼 이거는 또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제 이 오늘 시작된 것 같은 이 코로나 확산 테마 본격적으로 시작이 이제 시작이다. 한 일, 이 주는 조금 더 이 테마성 움직임이 더 이어질 수 있다. 그러, 그렇다면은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좋지 않았고 테마는 오로지 이제 코로나로 시작해서 코로나로 마감한 만큼 여기에 수급이 다 쏠려서 이 종목들이 없었다면 상당히 좀 소외감이 심했을 그런 시장입니다. 뭐 뭘 해야겠습니까? 여기서 놀아야 된다는 겁니다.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이제 코로나 테마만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경제 회복, 뭐 인플레, 뭐 긴, 경제 재개 이런 쪽에 같이 엮이고 있는 그런 섹터들을 같이 보시는 게 제일 좋고, 아니면은 아사리 뭐 이럴 때 눌릴 때 좋은 종목들 과대 낙폭주들 반등을 노리는 전-, 전략도 유효하지만 이제 확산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뭐 과대 낙폭을 노리겠다, 이건 조금 더 천천히 봐도 되신다. 천천히 보시라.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리는 게 이제 또 칠월 말에서 팔월 초에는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이렇게 좀 크래프톤 이런 대형 상장, 대, 대형 공모주들의 상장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때 또 시장에 수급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조정장 받으면은 이제 시-, 시장이 조금 흐름이 안 좋거나 해외 시장에서 조정이 나오면은 우리나라 증시는 좀 더 많이 눌렸던 그런 경향들이 있었죠. 뭐 최근에만 보더라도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앞두고 이제 좀 강하게 시장 하락을 좀 많이 맞았던 그런 경향들을 비추어 보았을 때 과대 낙폭은 좀 천천히 보시는 게 좋다. 시장 전략 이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 꼭 이거는 이 부분은 꼭 유의를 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제가 뭐 일, 이 주는 더 강조를 드릴 건데 알아두시고, 오늘 카카오는 이제 코로나 확산세에 뭐 영향을 받은 게 뭐 대표적인 뭐 디지털 그런 기술주라는 것도 있지만 뭐 웹툰, 커머스, 게임 이런 영향으로 같이 좀 영향을 받았지만, 보시면은 이제 또 코로나 확산에 대한 테마 순, 순환을 또 추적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같이 보시기 괜찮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고, 뭐 이슈들, 오늘 나왔던 카카오 관련 이슈들 조금씩 체크를 해보자면은 첫 번째 뭐 엔터 쪽에서는 이제 유재석이 카카오 엔터 산하 이제 안테나로 이적 예정이다. 이거는 이제 재료, 재료 중 하나로 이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뭐 다른 이슈로는 뭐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택시 연합군을 형성했다. 뭐 카카오 자회사죠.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이제 뭐 전날 이제 케이에스티 모빌리티, 뭐 마카롱 택시, 뭐 코나투스, 반반 택시 이런 가맹 택시 업체들이랑 호출 서비스 이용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뭐 이런, 이런 것도 재료로 이제 또 확인을 해주시고, 자, 이제 좀 말씀드린 외국계 카카오 리포트 좀 같이 보도록 합시다. 보시면 씨엘에스에이에 홍콩계 외국 증권사죠. 어, 리-, 카카오 리포트가 있는데 주요 이제 크게 네 분야 저희가 좀 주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핀테크, 미디어, 이커머스, 지주사 이렇게 저희가 어, 리포트 다룬 것을 저희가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핀테크 부분에서는 뭐 우리가 아는 이제 곧 상장 예정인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관련해서 이렇게 좀 언급이 되었는데, 카카오뱅크는 이제 팔월 오일에 십육 조에서 십구 조 사이로 상장 예정이고, 카카오페이는 이제 뭐 팔 조에서 십이 조 value로 이제 또 따라올 것이다. 그리고 또 뭐 업비트 상장 이것도 기대가 되고 있죠. 뭐 카카오가 십삼 퍼센트 소유 중 뭐 이런 사실들이 부각이 되고 있는 점 저희가 체크를 할 수가 있고, 뭐 클레이튼도 있죠. 클레이튼은 신한은행이 또 이사진에 합류를 하고 있고, 일단 다 긍정적입니다. 어, 미디어도 뭐 웹툰, 미디어 콘텐츠 이런 두 가지 전략을 잘 수행하고 있다. 그리고 뭐 에스엠 인수 관련하여서 이것도 뭐 카카오의 이제 컨텐츠 왕국을 꿈꾼다 이런 야망을 좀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었고, 뭐 미디어 부분 가치도 평가가 되었는데 십이조 삼천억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제 이, 삼 년 뒤 매출은 이조 칠천억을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성장성을 굉장히 높게 보고 있다. 매출액이 이제 이, 이조 칠천억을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커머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이커머스를 부활하겠다고 전략을 내세웠다가 다시 통합을 시키려고 하고 있죠. 이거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제 카카오가 이커머스 분야에서 세 번째 주자를 노리고 있다. 이런 또 야망을 저희가 또 볼 수가 있겠고, 뭐 사, 세 번째 주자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이 부분도 이제 또 오늘 마침 또 코로나 재확산에 이커머스, 온라인 시장 뭐 이런 거 관심 또 많이 돌아주고 있지 않습니까? 뭐 포장, 물류 이런 종목들 많이 올랐는데 또 마침 또 카카오가 이커머스 관련해서 이런 또 행보 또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결론은 이제 지주사라는 부분에 또 저희가 찬반이 또 갈리죠. 자회사들을 계속 상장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지주사로서의 할인이 되지 않겠나 뭐 이러한 우려들도 있는데, 그래도 카카오라는 주식의 의의에, 어, 의미를 둔다고 합니다. 디지털 혁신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준다. 카카오라는 이 상징성 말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주목을 하는 겁니다. 이제 카카오의 자회사 상장들에 대한 뭐 지주사 할인을 이제 걱정하지 않는 이유는 이제 카카오를 매수함으로써 이제 한국의 디지털 혁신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러한 평가를 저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죠. 뭐 카카오페이가 잘 나가냐, 카카오뱅크가 잘 나가냐, 카카오가 잘 나가냐 이렇게 물어보았을 때 카카오가 계속 잘 나갈 것이다. 어, 카카오뱅크보단 카카오지 약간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카카오가 이제 디지털 혁신, 우리나라 디지털 혁신의 상징성으로 이제 움직인다. 이런 의의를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겠고, 외국인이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데에 저희가 이제 의미를 둘 수 있겠습니다. 뭐 시장에 대해서는 말씀드렸죠. 자, 여기까지 좀 간단하게 이제 외국계, 홍콩계 외국 증권사 씨엘에스에이의 어, 리포트, 그리고 뭐 중요한 포인트 제가 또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는데, 시장의 트렌드는 일, 이 주간 어, 확산세 계속 증가할 겁니다. 이제 또 상승 확산세의 초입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또 천 명이라니까 천 명은 또 심리적으로 또 강하게 또 저희한테 다가오는 그런 숫자지 않습니까? 그래서 round figure로 작용이 되는 구간이고, 뭐 천오백 명대까지 간다면은 뭐 진짜 또 심각해지는 거겠죠. 그러면 또 경제도 안 좋아질 테니까 뭐 천 명대에서 그치길 바라고 있고, 그래도 확, 확산세는 일, 이 주간 어, 더 진행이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계속 우리는 또 단기 매매 그런 전략 가져가야 되겠고, 오늘 뭐 추천주 시장, 어, 현황 또 다시 또 확인해봐야겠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무기술 최근에 계속 이제 삼천육백 원 구간 매수가 주고 이제 장 초반에 이제 삼 퍼센트 구간 주었고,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초에 이제 이만 오천 원 구간 이렇게 매수권 주고 이제 사, 오 퍼센트대 수익권 줬는데 자율수익 대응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오늘 또 유라테크가 또 장 초반에 또 삼 퍼센트권 수익을 줬습니다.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 이제 또 시가 이렇게 또 띄워주면서 이렇게 또 상승을 보여줬는데 이렇게 수익권 주었고, 매수가 대응 가능한 종목들 보시면은, 자, 오늘 또 매수가 줬던 종목 있죠. 샘씨엔에스 점심시간에 이렇게 매수가 육천팔백 원 구간 이렇게 주고 또 일 퍼센트대 수익 다녀왔는데, 뭐 지금 양봉이 오 일 연속 나오고 있습니다. 저고병이라고 할 수 있겠죠. 빨간 양봉이 다섯 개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 뭐 상승 추세 이어가는데 막 큰 무리 없는 상태입니다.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저희 추천주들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어, 이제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을 통해, 어, 위해서 이제 또 신규 주-, 신규 추천주 하나 체크를 드리자면 다스코입니다. 다스코도 뭐 최근에 또 여-, 이 구간 또 매수 노려가지고 매수 기회 주시고 이렇게 육천오백 원 구간 매수 기회 주고 또 시가에 이렇게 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수익 줬던 그런 종목이죠. 다시 재매수 노려볼 예정인데 뭐 눌림에서 단기로 보시는 전략 저희가 제안드리고 있고, 육천백 원까지, 육천백 원 구간까지 보시고 육천 조금 더 가서 이제 매수권 육천백 원에서 이제 육천이백삼십 원 구간까지 이렇게 매수, 분할 매수 전략 이렇게 체-, 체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간 이제 걸려서 항상 말씀드리는 전략 있죠. 이제 유튜브는 또 실시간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시나리오는 이렇게 걸렸다가 이제 꼬리 뽑고 이렇게 다시 올라와주는 그런 수익 구간 전략 세우고 있고요.
자, 오전에 드렸던 덕신하우징도 있죠. 이제 이 종목은 이제 이천사백 원 아래 구간, 이제 이천삼백사십 원에서 이천삼백팔십 원 구간, 어, 전략 마찬가지로 비슷한 그림입니다. 어, 매수, 눌림 매수 전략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 난이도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개별 장세도 심해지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수급도 안 좋은데 또 코로, 코로나 테마로만 이렇게 또 수급이 쏠리면서 좀 이제 더 힘든 장세가 이어지지 않겠나 싶은데 이제 칠월 말에는 수급 공백, 우리 시장 전반적인 이제 시, 수급 공백도 유의를 하셔가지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주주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